일 년 사이에 이런 변화가 있었다는 게 너무너무 놀라워서 중안부랑 하관이 정말 많이 작아졌어요. 꾸준히 해줬을 때 팔자가 펴졌었어요. 노숙해 보였던 이미지가 영해졌고요. 과거랑 비교하면 지금이 훨씬 더 기미가 옅어진 게 진짜 이 전체적인 인상이 깔끔해 보여요. 주변 잡티도 장난 아니고. 안녕 밀물이들, 오션이에요. 얼마 전에 제가 인스타 무물에 답변할 일이 있어서 유튜브 초창기 영상을 클릭을 했는데 이런 얼굴을 마주한 거예요. 진짜 딱 일 년이거든요. 일 년 사이에 이런 변화가 있었다는 게 너무너무 놀라워서 그동안 제가 제 자신을 어떻게 가꿨는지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변화인 얼굴의 변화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저는 얼굴에 살이 진짜 없는 편이에요. 과거 사진은 지금보다 팔 킬로그램 정도 말랐었을 텐데 이때 저는 주변 사람한테 헬스케 보인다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얼굴에 살이 없어서 광대가 좀 부각되어 보이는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팔 킬로그램가 찐 지금이 얼굴은 훨씬 더 예쁜 상태예요. 근데 그냥 살이 찌면 되게 밉게 찌거든요. 내가 얼굴에 살이 없는데 그럼 얼굴에 살이 좀 오르면 예뻐지나? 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아닙니다. 저는 계속해서 얼굴형 관리를 해주면서 쪘기 때문에 볼륨이 올라와야 할 곳에만 볼륨이 올라온 겁니다. 그래서 얼굴형 관리를 어떻게 해줬냐. 첫 번째로 경락. 경락은 제가 추후에 아마 영상을 따로 빼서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경락을 꾸준히 받으면서 이 얼굴 크기 자체를 줄이니까 얼굴 여백이 사라지면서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이더라고요. 특히 과거랑 비교했을 때 중안부랑 하관이 정말 많이 작아졌어요. 이 중안부가 조금 짧아지니까 노숙해 보였던 이미지가 영해졌고요. 이 하관 부분도 많이 얄쌍해지면서 얼굴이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원래 광대가 조금 부각되어 보였었잖아요. 그 골격으로 인한 울퉁불퉁함이 많이 개선이 됐는데 진짜 예전 사진이랑 지금이랑 비교해보시면 얼굴의 전체적인 라인이 되게 매끈해진 게 보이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얼굴의 뼈 있죠? 이 골격 자체는 경락으로 많이 관리를 해줬고요. 이제 뼈에 붙어있는 살과 근육은 홈케어 디바이스들로 관리를 해줬는데요. 저는 메디큐브 에이지알 오 종 라인을 전부 다 내돈내산으로 가지고 있는데 지나고 보니까 저도 홈케어 디바이스를 사용한 지가 일 년이 넘었더라고요. 에이지알 유세라, 더마샷, 틸러, 에어샷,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온 부스터 프로까지 진짜 전부 다 제 돈 주고 샀는데 제가 이 홈케어 디바이스의 효과를 정말 잘 본 타입이에요. 가장 최근에 산 부스터 프로도 런칭 라이브 때 바로 구매를 했으니까 다섯 달 넘게 사용을 했거든요. 제가 몰랐는데 이거 <laughs> 언박싱하고 첫인상한 영상도 조회수가 벌써 십삼만이 넘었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저의 첫인상을 찍어봤다면 지금은 벌써 다섯 달이나 지났으니까 이 시간이 만큼 저도 이제 사용법이나 팁이 조금 생겼거든요. 여섯 개의 기능이 하나에 들어있는 디바이스인 만큼 진짜 기능이 많아서 제가 어떻게 해서든 이 기기 값을 뽕 뽑아 먹으려고 열심히 썼기 때문에 아마 오늘 도움될 내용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첫 번째로 더마샷 모드부터 설명드릴게요. 제가 메디큐브 더마샷을 당근에서 사가지고 진짜 잘 사용해주고 있다가 요즘에는 메디큐브 부스터 프로에 들어있는 기능을 사용해주고 있거든요. 사실 그 형태만 보면은 메디큐브 더마샷이 더 시원하긴 해요. 근데 근데 결국 편한 부스터 프로의 손이 더 많이 가더라고요. 아 이게 진짜 그 묘한 한 끗 차이인데 그냥 바로바로 쓰는 거랑 굳이 굳이 하나를 더 꺼내 쓰는 거랑 차이가 커. 그리고 이제 기존 더마샷 같은 경우에는 따로 기기를 빼서 써줘야 했다면 부스터 프로는 다른 관리하면서 더마샷까지 해주는 느낌이라서 이 더마샷 기능을 제가 꽤 꾸준히 썼거든요. 그랬더니 여러분 얼굴에 고르게 탄력이 생겨. 솔직히 이게 막 경락의 효과다 막 이래가지고 광대가 없어지고 이런 건 절대 아닌데 이 살들 있죠? 살로 생긴 굴곡에 탄력을 주니까 얼굴이 매끈해지는 거야. 제가 초반에는 이 더마샷 모드를 얼굴에만 사용해줬었는데 이 메디큐브 튜토리얼 영상 보니까 이 목 근육이랑 승모근, 림프선 깨물근 쪽에도 활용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또 따라해봤죠. 근데 확실히 이게 얼굴만 하는 게 아니라 이 하관 라인을 전체적으로 케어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락받는 그 시원함, 경락받고 나면은 여기도 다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근육이 쫙 풀리는 시원함이 있는데 그 느낌이 납니다. 원래 이 하관 같은 경우에는 제대로 관리를 안 해주면 근육이 뭉치고 늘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이걸 사용해주면은 그런 걸 예방 차원에서 관리를 해줄 수가 있다. 기존 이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가 크다 보니까 큰 붓기들 있죠. 그냥 얼굴이 전체적으로 빵빵하게 부었다거나 그럴 때 사용해주면 좋고요. 얘는 헤드가 그거보다 좀 작잖아요. 그래서 더 정밀하고 세밀한 부분, 그런 부분까지 케어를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상황에 맞춰가지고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것도 진짜 큰 차이인데 과거 영상이랑 지금의 저랑 비교해보면은 과거는 뭔가 되게 사람이 푸석푸석해 보인다? 뭔가 메말라 보여. 근데 지금은 광이 되게 예쁘게 돌지 않나요? 이것도 다 이 부스터 프로로 <laughs> 관리해주고 있습니다. 더마샷 모드로 얼굴형 관리도 하고 피부 관리까지 이거 하나로 다 되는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쭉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세안 후에 물기를 제거해주고 에어샷으로 얼굴에 미세한 통로를 내줍니다. 이 에어샷 모드는 제가 저번에도 좋다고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 기능이 부스터 프로에 더 좋게 들어갔습니다. 기존 에어샷은 약간 이렇게 튕기듯이 사용해줬어야 됐거든요. 그래서 입문하신 분들이 이걸 좀 어려워하셨어. 근데 이 부스터 프로의 에어샷 모드는 그런 스킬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한쪽 전극만 닿아도 알아서 잘 작동되고요. 기존 에어샷에 비해서 따가움도 훨씬 줄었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오 단계로 사용을 해주는데요. 정말 아픕니다. 제가 피부가 두꺼운 편인데도 정말 아파요. 그러니까 처음 사용하신 분들은 일 단계부터 천천히 적응해 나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렇게 적응해 나가다 보면 저처럼 이제 오 단계까지 마스터하실 수가 있는데 확실히 이게 단계가 셀수록 피부 광 만들어주는 게 대박이야. 기존 에어샷이랑 아픈 정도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기존 에어샷 오 단계보다는 조금 덜 아픕니다. 아픈 정도 자체는 조금 덜해가지고 아 이게 좀 성능이 줄었나? 효과가 약해졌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건 또 아니래요. 성능은 얘가 훨씬 좋아졌더라고요. 전 이 에어샷 모드를 사용해주면서 모공도 모공이지만 이 피부 결의 효과를 정말 많이 봤는데요. 묘하게 퍼석해 보이는 피부의 원인이 이 결이 매끈하지 않아서거든요. 근데 얘는 미세 전기니들이 얼굴에 구멍도 내주지만 그와 동시에 각질이랑 잔털들도 정리를 해주니까 피부가 진짜 매끈해져요. 제 쇼츠에 보면 어떻게 그렇게 솜털 하나 없이 피부가 매끈하세요? 이런 댓글들이 자주 달리거든요. 그게 제가 이 에어샷 모드를 할 때 이쪽 있잖아요. 보통 여기에 솜털 많이 나잖아요. 여기를 집중적으로 조져줘서 그렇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탄내가 나거든요, 진짜. 근데 그 탄내가 나면서 솜털이 싹 정리돼요. 그리고 다음, 귀티 나는 사람들의 필수 조건이 뭐죠? 피부 광채입니다. 과거 사진을 보면 되게 퍼석하면서 없어 보였는데 요즘에는 좀 음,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요거는 이제 또 부스터 모드. 일단 이 부스터 모드 하실 때 스킨케어는 그냥 내 피부에 잘 맞는 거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일단 트리플 콜라겐 세럼을 발라주는데요. 이 세럼을 흡수시킬 때에는 부스터 프로의 부스트 모드를 사용해줍니다. 이걸로 부드럽게 둥글리면서 스킨케어를 싹 흡수시켜주면 손으로 두드렸을 때보다 훨씬 더 깊게 들어가서 피부 속 수분까지 잡아주니까 얼굴 속이 빈 것처럼 퍼석한 게 아니라 탱탱해집니다. 내 피부가 푸석푸석해서 스트레스 받았던 밀무리들은 이 위로 억지로 막 쌓을 게 아니라 이 피부 속에, 이 피부 속에 수분을 넣어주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써도 이게 피부 속까지 전달되지 않으면 무용지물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유효 성분을 피부 속까지 확실히 집어넣어줄 수 있는 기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십만 원짜리의 화장품을 이십만 원어치의 화장품으로 진짜 뽕 뽑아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사용한 이 세럼은 팔 종 콜라겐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제형 자체도 피부에 되게 빨리 흡수되는 제형이어가지고 부스터 모드랑 같이 사용해주면 진짜 이 피부 속까지 쫀쫀하게 잡아줍니다. 이 세럼을 이, 삼 중으로 도포해가면서 부스터 모드를 사용해주잖아요? 그럼 진짜 피부가 무슨 절여놓은 것처럼 꿀광 피부가 됩니다. 진짜 광채랑 탱탱함이 미쳤어. 제가 건성이라 속건조가 진짜 심했었는데 이렇게 부스터 프로로 관리를 해주니까 속건조도 진짜 많이 해결이 됐고요. 기름이 아니라 속광이 올라오니까 이렇게 피부가 예뻐진 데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피부까지 좋아졌다면 이제 입체감 있는 피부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 부스터 프로 엠씨 모드, 전 이 엠씨 모드를 사용해주면서 팔자랑 여기 있죠, 여기 불독살이라고 해야 되나? 심부볼, 심부볼 여기에 효과를 진짜 많이 봤는데 제가 얼굴에 살이 없는데도 여기 이 심부볼 쪽은 좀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팔자는 있는데 여기 심부볼은 뭔가 살짝 내려와 있는 느낌이라 좀 짜증이 났는데 이 엠씨 모드로 효과 진짜 많이 봤어. 이 엠씨 모드가 뭐냐면 약간 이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는 기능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건데 저는 이게 어차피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주는 거니까 스킨케어 사용해줄 때도 콜라겐 크림을 사용해주거든요. 이렇게 콜라겐 크림 발라주고 엠씨 모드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려줘가지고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면서 진짜 콜라겐을 채워주니까 꾸준히 해줬을 때 팔자가 펴졌었어요. 꼭 팔자 아니어도 나중에 처질 것 같다 싶은 눈가, 미간, 불독살 같은 곳은 그냥 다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제 얼굴 볼륨 관리까지 알려드려 봤는데요. 진짜 다시 생각해도 이 부스터 프로 정말 뽕 뽑았다. 꼭 스킨케어 할 때마다 이 네 개 기능을 다 풀로 돌려줄 필요는 없고, 전 약간 화장 전에는 에어샷하고 부스터 모드, 자기 전에는 엠씨 모드, 더마샷 모드 이렇게 루틴을 돌려주거든요. 이게 진짜 홈케어 디바이스 효과 있을까 있을까 하는 사람들 많은데 육 개월, 일 년이 쌓이잖아요? 해주고 안 해주고 차이가 무시 못해요. 정말 큰 변화를 만듭니다. 전 진짜 피부 관리부터 얼굴형 관리까지 이 부스터 프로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밀물이들도 꼭 써봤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말씀을 드렸더니 메디큐브에서 진짜 좋은 혜택을 주셨거든요. 이건 제가 영상 맨 후반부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 건데 이건 제가 밀물이들한테 정말 추천해요. 바로 점 빼기. 여러분, 점이 얼마나 얼굴을 지저분해 보이게 하는지 아시나요? 제가 전에 여기 여기 턱에 점이 올라와 있었어요. 지금도 다시 슬슬 올라와가지고 빼러 갈 예정인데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크더라고요. 물론 내가 가진 점이 매력점이라고 생각하면은 빼지 않으셔도 되지만 아 이게 메이크업 할 때도 그렇고 너무 거슬린다 하시는 분들은 하루빨리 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는 고작 얼굴에 점 하나 뺀 건데 진짜 이 전체적인 인상이 깔끔해 보여요. 같은 맥락으로 이 기미랑 잡티들도 열심히 관리를 해줬는데요. 과거 사진 보면 진짜 입 주변 잡티도 장난 아니고 기미도 되게 심했거든요. 이 볼 쪽에 기미가 여러 개 뭉쳐있으면 내 피부톤보다 어쨌든 어둡게 점이 막 박혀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파데를 바르면 이 파데가 피부톤은 잘 맞는데 기미에 비해서 너무 밝아.
그럼 여기가 약간 획기 돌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미 잡티 기능성이 있는 치료제를 꾸준히 발라줬습니다. 시중에 있는 비타민씨 들어간 제품들은 얼굴 전체를 약간 환하게 해준다는 느낌이면은 얘는 기미 치료제다 보니까 딱 이 기미를 타겟팅 해가지고 없애주는 게 느껴져요. 과거랑 비교하면 지금이 훨씬 더 기미가 옅어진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열심히 관리해준 게 바로 이 헤어인데요. 과거 영상을 보면 진짜 머리가 푸석푸석해. 이 머리 끝이 다 상해가지고 밝아지고 되게 지저분해 보였는데 요즘 영상 보면 머릿결이 되게 좋아 보이지 않나요? 생각보다 사람이 고급스러워 보이는 데는 얼굴도 중요하지만 이 헤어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풍성한 머리숱이랑 매끈한 머릿결은 정말 진짜 그 사람의 분위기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열심히 관리해 주셔야 하는데요. 저는 일단 헤어 같은 경우에는 샴푸를 두 번 합니다. 저는 머리는 무조건 하루에 한 번 감고요. 저는 이게 당연하다 생각했는데 겨울에는 막 이, 삼 일씩 안 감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물론 뭐 두피 컨디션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도 꼭 하루에 한 번 꼭 감아주시는 게 좋거든요. 왜냐면 일단 외부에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 더러운 먼지들 그리고 제 몸에서 나오는 노폐물들도 두피에 쌓이기 때문에 이걸 꼭 깨끗하게 클렌징을 해주고 주무셔야 되는데 이 클렌징을 해줄 때 저는 샴푸를 두 번 씁니다. 첫 번째로 샴푸를 한 번만 짜서 약간 애벌 샴푸 하듯이 두피 쪽 위주로 감아주고요. 첫 번째 샴푸를 다 헹궈준 다음에 한 번 더 샴푸를 해주는데 이렇게 하면은 머리에 들어가는 샴푸 양 자체도 굉장히 적어지고요. 두피도 그냥 했을 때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클렌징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샴푸를 해주고요. 이 두피 영양제를 꼭 발라줬습니다. 아, 진짜 여러분 머리는 빠진 <laughs> 후부터 관리하면 늦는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저는 특히나 이 모발이 얇은 편이어가지고 머리 숱까지 없다? 난리 나거든요. 그래서 헤어토닉을 정말 꼭꼭 열심히 챙겨 발라줬어요. 그랬더니 전체적으로 머리카락이 조금 튼튼해지고 머리 빠지는 것도 좀 준 느낌? 또 이거는 약간 별개인데 제가 이제 피부도 건성이지만 두피도 건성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건조하면 간지럽고 간지러워서 긁으면 스크래치 나고 그럼 두피에 굉장히 안 좋고 이런데 그 헤어 토닉 같은 걸 사용해주면은 이 두피에도 어쨌든 스킨케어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손으로 안 긁더라고요. 두피에 안 좋은 자극을 주는 게 사라지다 보니까 확실히 이 모발이 튼튼해져. 그리고 이 헤어 결 관리는 사실 제가 <laughs> 트리트먼트는 귀찮아서 잘 안 하긴 하는데 케라틴 밤 같은 거 발라가지고 푸석푸석해 보이지 않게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사람이 뭔가 조금 고급스러워 보이고 되게 관리 잘하는 사람 같아 보이더라고요. 자, 그리고 다음. 다음은 제가 옛날에는 피어싱이 진짜 많았거든요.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여기에도 하나, 둘, 셋, 넷. 진짜 네 개, 네 개씩 총 여덟 개가 뚫려 있었는데 피어싱도 많이 뺐어요. 저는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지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귀에다가 너무 번쩍번쩍하게 해도 조금 별로더라고요. 근데 진짜 생각해보면 뭐 이부진 이런 분들 보잖아요. 막 액세서리 엄청 막 많이 하지 않거든요. 여기 제일 밑에 조금 포인트를 주면 주셨지 이런 피어싱은 안 뚫려 있으시잖아요. 물론 그래도 제가 아직도 여기 이 피어싱은 포기 못하고 하고 있긴 한데 옛날이랑 다르게 지금은 피어싱도 조금 최소화해서 이미지가 좀 바뀐 것 같아. 옛날에는 되게 어린 느낌? 학생 같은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조금 더 성숙한 느낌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조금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원한다 하는 밀물이들은 내 피어싱이 너무 과하지 않나, 너무 많지 않나를 한번 점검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 피부, 얼굴형, 헤어, 뭐 이미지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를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사실 제가 시술 같은 거를 많이 한 것도 아니고 진짜 거의 다 홈케어 위주였는데도 일 년 동안 이렇게까지 얼굴이 변한 거는 제가 생각해도 좀 드라마틱 해가지고 영상을 찍어봤는데 우리 밀물이들이 더 예뻐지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예뻐지는 과정에서 정말 도움 많이 받은 이 부스터 프로, 제가 아까 히든 프로모션 소개드린다고 했는데 일단 첫 번째 구성, 이 부스터 프로 구매하시면 제가 아까 사용한 이 트리플 콜라겐 세럼 또는 콜라겐 크림이 같이 나가는 구성이고요. 이렇게 하면 정가 육십오만 팔천 원인데 신규 회원 쿠폰 사천 원까지 적용해서 오십 퍼센트 할인된 삼십이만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나 집에 부스터 힐러나 에어샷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부스터 프로 구매 시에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반납해주시면 추가로 십만 원이 할인이 되거든요. 그리고 트리플 콜라겐 크림까지 본품으로 나가는데 그러면 정가 육십오만 팔천 원에서 신규 회원 쿠폰 사천 원까지 먹이면은 육십오 퍼센트 할인된 이십이만 오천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보상 판매로 구매를 했었는데 진짜 여러분, 아 이거 보상 판매하기 좀 아까운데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부스터 프로에 똑같은 기능 더 좋게 들어갔으니까 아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이 보상 판매 옵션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 근데 나 메디큐브 기기는 아닌데 다른 홈케어 디바이스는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것도 보상 판매가 됩니다. 부스터 프로 구매하시면서 브랜드 상관없고요. 배터리 또는 전지로 작동하는 뷰티 디바이스 있죠. 괄사 이런 건 여러분 안 되고요. <laughs> 그냥 뭔가 버튼이 있다. 작동시킬 때 누르는 버튼이 있다. 이런 디바이스. 고장나도 상관없고 패키지 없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메디큐브 측에서 알려주셨는데 전동 클렌저나 galvanic 그리고 제모기기 같은 거 있잖아요. 한번 충전해서 약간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기기들도 다 참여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런 기기들 반납하시면은 추가로 오만 원 할인이 되고요. 이것도 똑같이 콜라겐 크림 본품 증정. 이렇게 하면은 정가 육십오만 팔천 원에서 신규 회원 사천 원 쿠폰 적용하면 하면은 오십칠 퍼센트 할인된 이십칠만 오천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메디큐브 M클럽 유료 회원이신 경우에는 세 개 옵션 다 소독 티슈도 추가로 증정된다고 합니다. 하나 구매해두시면 진짜 뽕 뽑아서 쓸 수 있는 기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히든 링크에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